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중국어 강사 정혜란입니다. 고독학 중국어 입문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강에서는요, 우체국은 어떻게 가나요? 라는 주제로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방향에 대한 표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로 방향 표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저와 함께 단어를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一直,一直. 자, 곧장, 쭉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앞으로 쭉 직진하세요와 같은 표현을 만들 때 一直,一直라는 표현을 활용을 합니다. 往,往. 자, 往이라는 것은 무엇 무엇 쪽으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일반적으로 뒤에 방향을 나타내는 표현이 등장을 해서 함께 쓰입니다. 자, 방향이라는 건 뭐예요? 위, 아래, 좌우, 앞뒤와 같은 표현들, 네, 이런 표현들이 往 뒤에 놓여서 앞으로, 아, 앞쪽으로, 뒤쪽으로, 위쪽으로, 아래쪽으로와 같은 형태로 사용이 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拐, 拐. 자, 拐를 가장 많이 쓰는 경우는요, 우리가 택시에 탑승을 한 경우입니다. 자, 택시에 탑승을 딱 했어요. 기사님께 좌회전 해주세요, 우회전 해주세요 이런 말 굉장히 많이 하죠. 자, 그때 앞에 좌우란 표현을 붙여서 左拐, 右拐와 같은 형태로 많이 활용을 하니까요. 아, 拐가 어, 꺾다라는 개념으로 어, 활용이 되는 거구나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离, 离. 자, 离라는 것은요, 어디 어디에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뒤에 어떤 기준점이 하나 와서 그 기준점으로부터 멀다, 가깝다와 같은 형태의 문장을 만들 때 활용을 합니다. 能, 能. 자, 이번 강에서 또 제가 좋아하는 능원 동사가 하나 등장을 했는데요. 자, 능원 동사라는 건 또 다른 이름으로 조동사라고 불리기도 하죠. 이번 강에서 등장하는 能은요, 무언가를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라는 의미로서 활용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단어들 우리 회화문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체국은 어떻게 가나요? 邮局怎么走?邮局怎么走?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자, 이 邮局라는 것이 바로 우체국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怎么走라고 하면 어떻게 갑니까? 어떻게 가요? 라는 의미로서 활용이 되는데요.
자, 走라는 것은 가다라는 의미를 갖는 표현입니다. 어, 이상하다. 내가 알고 있는 가다는 去인데 라고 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요. 去도 가다, 走도 가다. 네, 둘 다 가다면 차이가 있겠죠. 일반적으로 走는요, 가긴 가는데 걸어가다라는 의미로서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怎么走라는 것은요, 어떻게 가나요? 라고 묻고 있지만 사실은 어떻게 걸어갑니까? 즉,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제가 오른쪽으로 가야 될까요? 왼쪽으로 가야 될까요? 앞으로 가야 될까요? 뒤로 가야 될까요? 라는 의미로서 질문을 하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길을 걷다가 어, 우체국이 도대체 어디지? 길을 잃었다! 라고 해서 질문하고 싶다면 邮局怎么走? 라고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사거리에 도착해서 우회전하세요 라는 표현 보도록 할게요. 到十字路口往右拐.到十字路口往右拐 라고 했습니다. 자, 굉장히 생소한 단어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일단 十字路口라는 표현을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사거리가, 사거리의 개념이요. 우리에서, 우리 한국에서는 하나, 둘, 셋, 넷. 아, 사거리구나. 이렇게 우리는 표현을 하는데, 자, 이 길의 모양이 사실 중국의 열십자, 한자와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중국에서는 사거리를 十字路口, 십자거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표현 방법이 하나 다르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到라는 건 도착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到十字路口, 사거리에 도착하면요. 往右拐라고 했습니다. 右拐라는 건 뭐예요? 우회전하다라는 표현이죠. 제가 여러분 앞에 단어 설명할 때 拐라는 표현을 쓴다면 여러분이 택시 안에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어, 우회전해주세요 라고 할 때 右拐,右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往이라는 것은요, 제가 앞에서 이미 힌트를 드렸어요. 往 뒤에는 방향을 나타내는 의미의 단어가 옵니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방향을 나타내고 있는 건 右 오른쪽, 右 오른쪽이라는 표현이 등장을 했죠. 그래서 이 세 단어 往右拐라고 하면 우회전하다, 우측으로 꺾다라는 의미의 표현입니다. 자, 단어 다 알았으니까 우리 단어의 의미 잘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到十字路口往右拐. 여기에서 멀어요, 안 멀어요? 라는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다, 안 멀다, 가깝다, 안 가깝다의 개념은 어떤 기준이 하나 있어야 되죠. 자, 그래서 기준을 나타낼 때 활용하는 표현 离라는 표현을 통해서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离这儿, 离这儿. 자, 기준이 뭐예요? 바로 이곳입니다. 그래서 离这儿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远 멀어요? 不远 안 멀어요? 라고 질문을 했네요. 자, 중국에서는 远吗 멉니까? 라고도 물어볼 수 있지만 远不远 이라고 해서 긍정과 부정을 나, 나란히 씀으로써 질문 형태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멀어요? 라는 표현은 离这远不远 이라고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멀면 뭐라고 표현해요? 很远 이라고 표현하면 되시겠죠. 안 멀면 그냥 不远 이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자, 이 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요 라는 표현 보도록 할게요. 이 분 어떻게 표현할까요? 两分钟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이상하다. 우리 시간 배울 때 点이라는 거 배웠고 分이라는 거 배웠는데 이 钟은 뭘까라는 어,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분이라는 것은 이 분 동안의 개념이죠. 시간의 양을 셀 때 分钟과 같은 형태로 씁니다. 자, 이 말은요, 이 분 동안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两分钟就能到, 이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能은 무언가 할 수 있다라는 의미라고 했죠. 能到 도착할 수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전치사 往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往 뒤에는 제가 뭐가 온다고 했죠? 네, 위아래, 좌우, 앞, 뒤와 같은 방향의 표현이 등장한다라고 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 전치사 往에 대해서 거의 다 마스터한 것과 다름이 없어요. 자, 우리 우리 往 뒤에 오는 표현들에 대해서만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往东이란 표현이 있습니다. 东은 동서남북 할 때 그 동쪽이란 표현이죠. 그래서 往东走, 아, 走 걸어가다란 뜻이구나. 그래서 往 뒤에 방향 그리고 취해야 할 동작 왔구나 라는 거 눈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자, 다음도 보니까 往南走라고 했습니다. 南이라는 건 남쪽이란 뜻이고 역시나 걸어가다란 표현이죠. 자, 다음 往左拐라고 했어요. 左라는 건 뭐예요? 좌측, 왼쪽이란 표현이죠. 그리고 拐라는 건 꺾다라는 뜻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 일단 往 뒤에 방향의 표현 그리고 나서 우리가 취해야 할 동작이 오면 된다. 여기까지만 정리해 두셔도 좋고요. 우리 앞에 다른 표현들을 붙여서 문장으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到书店往东走. 자, 서점에 도착하면 동쪽으로 걸어가세요. 到星巴克往南走. 자, 星巴克라는 건 스타벅스란 뜻입니다. 스타벅스에 도착하면 남쪽으로 걸어가세요. 到红绿灯往左拐.
자, 홍류이등이라는 건 신호등이란 뜻입니다. 신호등의 불이 빨간색하고 녹색이 있죠. 그래서 홍류이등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신호등에 도착하면 왼쪽으로 꺾으세요. 즉 좌회전하세요 라는 표현이네요. 그래서 아, 왕이란 표현 이렇게 활용하면 되는 거구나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번 강의에서 준비된 내용들 모두 다 살펴봤는데요. 자, 무엇보다도 우리 길을 찾아갈 때, 네, 그 방향 표현에 대한 것들 조금 어렵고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차분하게 앉아서 꼭 정리해 주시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인사해 보도록 할게요. 再见.